안녕하세요. 엠비언트를 잘하는 자동차 튜닝샵 포천 야무진튜닝입니다. 오늘 엠비언트 영상의 주인공은 대한민국 대표 세단 그랜저 7세대 디올 뉴 그랜저 GN7입니다. 그랜저 GN7은 순정 엠비언트 옵션이 존재하지만 최상위 trim인 캘리그래피 trim에만 존재하는 옵션이라 아쉬움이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순정 같은 시공 퀄리티와 순정 이상의 연출력을 갖춘 저희 야무진튜닝의 엠비언트가 있기 때문이죠. 또한 순정 옵션처럼 부위가 정해지지 않고 부위 선택이 가능한 선택권도 있으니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됩니다. 야무진튜닝 엠비언트의 장점으로 가장 먼저 손꼽으시는 부분은 바로 퀄리티입니다. 순정 같은 퀄리티에서 펼쳐지는 은은함이 최대 장점이죠. 이번 그랜저 GN7은 전문점에서만 가능한 방식이자 저희 야무진튜닝이 전문으로 하는 비노출 엠비언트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정밀한 가공과 라인을 직접 제작해야 하는 기술력이 필요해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방식으로도 유명합니다. 하지만 전문점의 비노출이라면 확실한 퀄리티와 고급스러운 표현력으로 만족감은 대만족입니다. 이번 차량은 실내를 감싸주는 안정적인 라인인 대시보드 도어트림 1열 2열 기본 세트로 장착되었습니다. 실내 전체를 감싸주는 라인 덕분에 충분한 감성과 매력이 느껴지시죠? 영상 외에도 다양한 옵션이 존재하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 추가 가능합니다. 엠비언트 시공 부위의 정답은 고객님의 취향에 있습니다. 엠비언트 설정은 그랜저 모니터 활성화를 통해 모든 부위를 기분에 맞춰 바꾸실 수 있습니다. 컬러 변경과 7가지 색상이 은은하게 변하는 크로스 모드, welcome goodbye 모드와 과속 연동이 있습니다. 어떠세요? 엠비언트 전문점의 실내무드등 엠비언트 정말 매력적이죠? 구독과 알람을 통해 더 다양한 ambient를 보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저희 야무진튜닝의 그랜저 엠비언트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